저혈당 증상이 나타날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저혈당은 혈당 수치가 너무 낮아지는 상황으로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신속한 대응입니다. 먼저 저혈당 증상이 나타날 때는 과일 주스나 사탕 또는 포도당을 섭취하여 혈당을 빠르게 올려야 합니다. 만약 의식이 없거나 증상이 심각하다면 일일구에 연락하여 신속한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또한 저혈당이 반복된다면 혈당 조절을 위한 식습관과 운동 등의 습관을 만들어야 하고 의사와 상담하여 혈당 조절에 도움을 받아봐야 합니다. 저혈당은 경미할 수도 있지만 무시할 경우 심각한 위험을 야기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혈당 수치를 자주 체크하고 의식적으로 혈당 조절을 하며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에 대한 지식과 대처 능력이 갖춰져 있다면 저혈당 증상이 나타났을 때 빠르고 안정적인 대처가 가능해집니다.